자, 그 다음 소식은 체코 에듀오드는 매년 에듀오드가 주최하는 행사를 열고 있는데요. 그 행사가 바로 e-day입니다. 어, Eduard Day 약자인 거죠. 올해, 어, e-day 행사는, 어, 리토리 매체에서 처음 열렸습니다. 예전에는 이제 박물관에서 했는데 이번에는 보헤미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에 하나인 어, 리토리 매체에서, 어, e-day 행사를 개최했습니다. 아무래도 뭐 행사장 주변의 볼거리라든지 예, 관광으로 휴식을 즐길 수 있는 곳들이 많아서 선정이 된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올해는 하루가 아닌 이틀 동안 열렸습니다. 이번, 어, 이공이오 e-day 행사에서 역시나 그 이천이십육 년에 개발하고 발매할 제품의 대략적인 정보가 공개되었는데요. 며칠 전에 번개 라이브에서 살짝 말씀드렸습니다만 내년에도 에어로 모델러는 심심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일단 이번 행사에서 공개된 리스트부터 보면 꽤 많아요. 이렇게 공개를 했습니다. 음. 음. 그래서 이미지를 보면 요거죠. 일 대 삼십이 스케일 포케볼프 에프더블유 백구십 디, 음. 그 다음에 일 대 삼십이 포케볼프 에프더블유 백구십 에이, 그 다음에 일 대 삼십 슈퍼마린 스핏파이어 마크 나인, 음. 그리고 요거 일 대 사십팔 미그 십오 파고, 음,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일 대 삼십이 피 오십일 비 머스탱, 음. 자, 그리고 일 대 사십팔 피 사십 에프엘형, 그 다음에 일 대 사십팔 피 사십 케이형, 음. 그리고 이렇게, 어, 되어 있거든요. 그리고, 음, 좀 이미지는 제가 좀 구하지 못했는데 일 대 칠십이 스핏파이어 마크 파이브 비 얼리도 이렇게 좀, 어, 포함이, 예, 되어 있습니다. 이번에. 그래서 이렇게 공개를 했어요. 음, 그래서 이미지를 보면 다시 말씀드리면, 네, 일단 박스 아트는 예전에 공개했던 박스 아트 그냥 이렇게 한 거고요. 네, 뒤쪽에 엠이 이육이 슈발베도 있죠. 네, 그래서, 어, 지금, 어, 그, 그 일 대 삼십이 프로키 라인업 중에서 일 대 삼십이 피 오십일 비를 제외한 나머지 아이템들은, 예, 요거를 제외한 나머지 아이템들은 일 대 삼십이 프로키에서 에듀오드가 다른 스케일로 만들었던 아이템들입니다. 지금 일 대 삼십이 에프더블유 백구십 디도, 어, 이제 이천십 년에 에듀오드가 일 대 사십팔 에프더블유 백구십 디 나인, 디 십일, 디 십삼을 차례대로 이제 신, 신금형 신규 부품 추가해서 발매를 했고, 그 다음에, 어, 일 대 사십팔 포키볼프 에프더블유 백구십 에이 시리즈는 어, 진짜 그 좀 에듀오드가 아, 정말, 어, 그 사랑하는 아이템이에요. 음. 에듀오드가 이천육 년에 에듀오드의 기존 라인업을 완전히 재편하면서 완전 신금형으로 만든 키트가 에프더블유 일구공 에이 팔이거든요. 그렇게 발매해오다가 한 십일 년 지난 다음에 이천십칠 년에 또 한 번 신금형으로 또 발매합니다. 음. 그래서 지금까지 발매한 일 대 사십팔 에프더블유 일구공 에이형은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그 다음에 에프 팔 이런 식으로 웬만한 건 다 발매를 했어요. 음, 음, 저도 여러 개 좀 가지고 있고, 어, 그리고 또 이천육 년도에 발매된 그 키트도 있고, 이천십칠 년 이후에 완전 신금형으로 제작해서 발매한 키트도 가지고 있고요. 완전히 다른 키트거든요. 음, 그렇게 좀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스핏파이어. 아, 스핏파이어도 에듀오드가 사랑하는 또 키트 중에 하나죠. 일단 음, 일 대 사십팔 스핏파이어 마크 나인하고 마크 팔을 이천십삼 년에 완전 신금형을 발매했고, 그 마크 팔하고 마크 나인 쪽 라인업이 정리가 되자마자 아, 마크 원, 마크 투, 마크 파이브를 이천이십 년에 완전 신금으로 해서 또, 또 줄줄이 발매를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좀 된 상태예요. 그래서, 어, 이번 그 에듀오드 데이에서, 예, e-day에서 일 대 삼십이 스케일 프로키 신금형을 예고를 하면서, 어, 일 대 삼십 그 프로키 모두 그 얼마 전에 그 새롭게 선보인 그 에듀오드 브레스인 하이브리드, 다 좀 위에 브레스인 하이브리드라고 적혀 있죠. 네, 삼 위. 네. 음, 얘도 그렇고, 네, 근데 사십팔은 안 적혀 있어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그냥 특별히 삼 위는 다 에듀오드 브레스인 하이브리드라고 이렇게 좀, 어, 발매할 예정인 거 봐서는 그 브레스인 하이브리드 첫 번째 키트인 좀 전에 봤던 요거, 음, 일 대 사십팔 아비아 에스 일구구 키트에 들어가는 쓰리디 프린팅 출력물의 재질을 기존 레진 재료를 사용하지 않고 치과, 보철물 및 그 임플란트 제작에 사용하는 특수 소재를 사용했다고 이번 달 시월 소식지에 이제 언급을 했었죠. 그래서 솔직히 일 대 사십팔 스케일 프로키 전체 무게가 그렇게 나가지 않아서 굳이 비싼 재료를 사용할 필요가 있을까? 일 대 사십팔 스케일 현영기만 모르겠는데, 뭐 아직까지 에듀오드는 그 일 대 사십팔 현영기를 본격적으로 발매하고 있지 않아서 뭐 그런가 보다 했는데, 이번, 어, e-day 행사에서 공개한 아이템들을 보면 에듀오드가 큰 그림을 그리면서 선행, 그러니까 먼저 테스트를 한 것 같아요. 어, 아비아 에스 일구구 가지고. 그래서 엄청 기대가, 아, 됩니다. 네. <laughs> 네, 그래서, 어, 이렇게까지 저는 요거 소식 일 대 삼십이 피 오십일 비 소식이 올라올 줄 알았는데 그건 당연히 올라오고, 네, 요게 이렇게 세 개가 <laughs> 어, 저는 요거 일 대 사십팔로 다시 만들 것 같았는데 그걸 안 하고 그냥 삼 위로 곧장 가네요. 삼 위로 곧장 갑니다. 네, 그래서 아직 확정은 아닙니다만, 네, 타미야미의 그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에어로 신금형 신제품 소식이 없어서 좀 우울했는데, 아, 이번 Eduard 소식을 듣고 기분이 매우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, 어, 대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내년 이천이십육 년, 어, 재밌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중간에 하나 끼운 일 대 사십팔 미그 십오, 요것도 에듀오드가 이천십삼 년에 일 대 칠십이 미그 십오를 만들었었습니다. 완전 신금형으로. 이것도 사실은 조금 우여곡절, 그러니까 예전에 다른 메이커에서 만든 일 대 칠십이 미그 십오로 그냥, 어, 사출기 물려서 찍으려고 했는데 금형사고가 발생을 해가지고 금형이 녹아버렸어요. <laughs> 금형이 녹아서, 아, 그걸 또 공개를 했습니다. 사고가 발생했다고. 그래서 그거를 에듀오드가 새로 다시 <laughs> 만들었습니다. 어, 새로 다시 만들었어요. 새로 다시. 네. 그랬는데 이제 이번에는 네, 일 대 사십팔로 upscale 해가지고, 어, 발매를 한다는 거고요. 근데 요거는, 어, 올해가 아니라 작년, 음, 작년 이천이십사 년 이디에이에서 발표한 아이템이에요. 그런데 이제, 어, 내년 시월 달에 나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, 음, 요것도 결정봐야 될 가능성이 크고, 자, 그리고 커티스 피 사십오 호크, 요것도 이제, 어, 에듀오드가 이형부터 발매를 했는데, 이제 얼마 전에 N형 로얄 클래스 발매했고, 다음 달 십일월 달에 N형 프로피픽이 나올 예정입니다. 네, 나머지 형식들까지 다 한다고 했는데, 어, 그거는 이제 내년, 음, 내년, 음, 내년에 할 거고, K형 여름에 이렇게 나올 예정입니다. 좀만, 어, 기다려 주시면, 어, 될 것 같고요. 네. <laughs> 좀 기대 중입니다. 그리고, 어, 조형촌처럼 그렇게 풀 인테리어 스타일로 갈 것 같진 않고 기존 해오던 거 그대로 갈 것 같긴 해요. 어, 별매품은 에듀오드가 자체적으로 발매를 할 텐데 그거를 인젝션을 해가지고 뭐 저 골조까지 막 쭉쭉 하고 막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골조까지는. 음, 그래서 가격은 크게 상승할 것 같지는 않은데, 음, 프로피픽 기준으로 네, 인플레이션 고려하면 국내에서는 한 십만 원 밑으로는 구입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음, 음, 요렇게, 예, 되어, 어, 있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그리고 요것뿐만 아니라, 그리고 이제 그 작년 이천이십사 년 e-day 그 발표 키트들 중에서 아직 발매 못한 것들도 좀 있거든요. 네, 그래서, 아, 그런 것들도, 어, 여기 보시면 네, 요거 Operation Hydra 랭카스터 어, Mark one, 그 홍콩의, 아, 중국의 에이치케이 모델 재포장판 이거 한다고 그랬는데 안 나왔죠. 그 다음에 스투카 이것도 엄청 기다리고 있는데 아예 그냥, 어, 뒤로 밀린 것 같고, 그 다음에 요거 요 세 개 같은 경우는 아, 올해 하반기쯤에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다 밀렸습니다. 네, 다 밀렸어요. 음, 밀린 것 중에 스핏파이어가 이렇게 다시 한번 좀 순서가 좀 당겨진 것 같고, 아무래도 그 폴란드의 아이비지 모델의 그 일 대 칠십이 수, 어, 슈퍼맨 스핏파이어 신금형 때문에 좀 땡긴 것 같아요. 네, 땡긴 것 같아요. 네. 그 스페셜 합의, 체코의 그 스페셜 합의도 참가를 했는데 요거를 이번 그 e-day 행사에서 공개를 했습니다. 요거 일 대 칠십이 호커 템페스트 마크 투 파이브 식스, 음, 음, 신금형 템페스트 마크 투 파이브 식스. 네, 그래서 이 에듀어드는 이천십팔 년에 일 대 사십팔 스케일 템페스트 마크 파이브 시리즈 원부터 완전 신금형으로 발매를 했고, 마크 투도 신규 부품을 추가해서 이천이십일 년에 발매를 했거든요. 이제 결정판으로 이제 발매를 했고, 어, 이렇게 되었는데, 몇 년 전에 그 스페셜 합의는 일 대 칠십이 스케일 비에프 일공구 이 엠일 시리즈를 완전 신금으로 발매를 했는데, 이 일 대 칠십이 비에프 일공구 이 키트는 에듀어드하고 협업을 해서 만든 제품이라서 부품 분할이 에듀어드의 일 대 삼십이 스케일하고 일 대 사십팔 스케일 비에프 일공구 이하고 거의 같아요. 부품 표면 디테일도 거의 같아요. 음. 일 대 칠십이 스케일에 맞게 좀 부품 수를 줄인 거밖에 없어요. 그래서 에듀어드 거 비에프 일공구 이 키트 가지고 계신 분은 스페셜 하비 키트 보면 어? 어, 따라했나라고 했을 정도로, 어, 같은 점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런 전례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번에 e-day 행사에서 스페셜 합의가 공개한 일 대 칠십이 호커 템페스트도 그 에듀어드의 일 대 사십팔 템페스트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데이터를 조금, 네, 어, 공유를 해가지고 그거를 일 대 칠십이로 적당히 줄여서, 어, 에듀어드가 일 대 칠까지 하면 좋겠지만 그냥 그거를 그냥 스페셜 합의한테, 네, 하라고 준 것 같기도 해요. 음, 음, 그래서 요게 지금 칠 위로, 네, 스페셜 합의가 신금형으로 준비한다고 합니다. 요것도 이천이십육 년에 나올 예정입니다. 그래서 추가 소식 올라오면 말씀을 드릴게요. 네. 자, 그래서 이렇게 에듀어드 e-day 행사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네. 음. Callsign Cooger였습니다.